주요 뉴스입니다. 제2금강교 착공식이 거행됐습니다. 2023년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공주시 스마트경로당 착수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시정 뉴스입니다. 공주시의 재주꾼 시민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공주시에 오는 26일 전국노래자랑 공주시편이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국노래자랑 공주시편에 출연할 시민을 찾기 위해 예심이 24일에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참가를 원하는 공주시민께서는 오는 21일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혹은 공주시청 홍보미디어실에 방문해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 좋은 기운을 전해줄 흥 넘치는 공주시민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행복도시와 공주를 잇는 제2금강교가 착공식을 가졌습니다. 행복도시 공주 3구간 도로 건설공사 및 제2금강교 건설 사업이 지난 30일 착공식을 열고 사업 추진 6년 만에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금강 신관공원 잔디광장에서 열린 이날 착공식은 사업 경과보고와 함께 축사, 착공 퍼포먼스 등의 순서로 진행됐는데요. 이번 사업은 현 금강교의 하류 측 7m 거리에 왕복 2차로 교량으로 가설되며 공주시의 신관동과 금성동, 공주의 강남과 강북을 잇는 발이 될 예정입니다. 공주시는 제2금강교가 완공되면 현재의 금강교는 차량 통행을 전면 차단하고 보도교로 전환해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제2금강교는 2026년 하반기에 개통될 예정입니다. 2023년 공주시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1일 농업회관 대강당에서 공주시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2023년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가 진행됐습니다. 공주시는 양성평등 실현과 관심을 높이기 위해 매년 9월 1일부터 7일을 양성평등주간으로 지정하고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를 여는데요.
올해 양성평등주간 기념행사에서는 난타, 통기타 공연으로 시작해 표창수여, 공모전 시상, 양성평등 퍼포먼스, 특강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날 기념행사에서는 양성평등 유공 공로상, 모범가정 등 27명에게 표창 수여와 양성평등 공모전 수상자 10명의 시상이 진행됐습니다. 공주시 스마트 경로당 구축을 위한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공주시가 초고령 사회로 진입한 공주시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경로당을 스마트 경로당으로 탈바꿈하는 사업에 착수했습니다. 지난달 31일 시청 집현실에서 스마트 경로당 구축사업 착수 보고회가 열렸는데요. 최원철 공주시장, 문화복지국장, 보건소장 등 24명이 참석해 용역사의 스마트 경로당 구축사업 착수 보고를 청취하고 질의응답 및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관내 경로당 20개소를 대상으로 하는 스마트 경로당 구축 사업은 경로당 내 건강 측정 장비, 양방향 화상회의 장치, 스마트팜, AI 로봇 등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39FS에서 공주대학교 기숙사 식당 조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QI에서 화학물질 생산팀 직원을 채용합니다. 프레시 에그푸드 주식회사에서 생산 품질 관리자를 모집합니다.
공주시민들의 숙원 사업이었던 제2금강교 건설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사업 추진 6년 만에 제2금강교 건설 사업이 첫 삽을 떴다는 좋은 소식이었는데요. 2025년 하반기 운행을 시작할 광역 간선 급행버스 체계와 함께 세종과 공주의 교류를 늘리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프라 구축으로 공주시의 경제 활성화에도 더 많은 도움이 되길 기대하며 기세등등 행복한 공주뉴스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